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랭킹에서 점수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영웅의 제단 십오, 그리고 탐욕의 제단 십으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대장장이 십오, 탐욕의 제단 십으로 플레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대장장이 십오가 더 편하고요. 챕터 사와 챕터 오 같은 경우에는 대장장이로 클리어가 현재로 저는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챕터 사, 챕터 오는 영웅의 제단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은 대장장이 빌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챕터 일을 많이 도전들 하시니까 챕터 일 기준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프리아, 바드리, 그리고 드라코만 있으면 됩니다. 아, 레오나트까지. 알베론하고 한신은 필요 없어요. 그러면 그대로 갑니다. 처음에 이제 제일 좋은 아이템은 지팡이에요. 근데 지팡이의 옵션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정할 수가 없잖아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팡이 하나만 보고 갑니다. 여기서 재감정 눌러가지고 지팡이 안 뜨면 정말 피곤하니까 그냥 지팡이 들고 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세 마리만 뽑으세요. 뭐 더 작게 뽑으셔도 됩니다. 두 마리 뽑으셔도 돼요. 근데 세 마리 뽑는 게 조금 편합니다. 이제 이 상태로 진행을 합니다. 드라코에게 지팡이를 주고요. 그대로 진행할게요. 뭐 크게 컨트롤 할 건 사실 없잖아요. 자동이니까. 이때 탐욕 십을 찍었기 때문에 탐욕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골드를 모읍니다. 골드를 쓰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뽑습니다. 뭘 뽑으면 안 돼요. 탐욕 골드를 모아야 돼서 뭘 딱히 돈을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일부러 죽을 거예요. 이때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어버리면 죽기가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기왕이면 아무것도 업그레이드 안하고 그냥 갑니다. 계속 골드가 쌓이죠? 음, 갑옷 입혀주고 계속 맞습니다. 그냥 여기도 그냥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별로 안 깎이죠? 음. 오케이. 삼십 골드 위를 항상 유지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선 지팡이가 뜨는 게 베스트인데 지팡이가 아니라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래도 저는 지팡이를 노리겠습니다. 안 떴죠? 일 지팡이라도 뜨면 됩니다. 뭐 이 지팡이 노리지 않아요. 저는 그냥 일 지팡이 뜨면 만족입니다. 이대로 출발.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서 템 운이라든지 나머지는 개인차니까 그래서 한두 판에서 뭐 랭킹 점수 나오고 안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광고 보고 부활을 할 거예요. 자, 광고를 보게 되면 다시 한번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노리는 거예요. 일부러 죽는 거예요. 이거 하나 뽑으려고. 이때 운 좋게 뭐 삼 렙 지팡이라도 먹으면 대박이고요. 그냥 이 렙 지팡이만 먹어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때 돈을 다 쓰는 한이 있더라도 뭐 풀 강화하셔도 돼요. 우선 적당히 진행해 볼게요. 오이 놀래라. 돈 다 씁시다. 뭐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돈 다 써버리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갑니다. 일반적으로. 자, 바드 하나 들어가지고 나머지 애들은 다 팔아버립니다. 필요 없어요. 자, 이대로 하면 그냥 이제 깰 것 같거든요. 이제 돈 모아야 됩니다. 깨는데 크게 지장 없기 때문에 아이템만 끼우면서 올라가도 충분히 낍니다. 아, 이건 광고 봐야 돼요. 칼은 필요 없거든요. 칼 쓰는 캐릭을 안 쓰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이 사고요. 이 상황에서 요 두 개는 뽑아주는 게 좋겠죠? 자리 바꿔주고 우선 이렇게 하고 합쳐버리면 되겠죠, 나중에. 그리고 바드한테 이거 몰아주고요. 조금 아쉽네. 이렇게 하면 바로 사 티어. 얘도 줘버릴게요. 계속 진행합시다. 아이템 같은 경우는 랜덤이니까 뭐 지금 이렇게 진행하는 빌드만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실제로. 캐릭터는 많이 안 들고 가는 게 네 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나중에 뭐 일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거 나오면 좀 유리하니까 캐릭터 안 많은 게 좋아요. 삼십 골드 넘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돈을 쓰셔도 됩니다. 웬만하면 삼십 골드 같은 경우는 유지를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때 앞에 탱커 라인이 조금만 두꺼워지면 좋겠는데, 그렇죠? 이러면 이제 그냥 깨죠. 이때 바드리! 그렇지. 이제 끝났어요. 이거면 쭉쭉 갑니다. 이제 크게 문제 없죠? 돈을 많이 모아야 돼요. 근데 이쪽 빌드의 단점은 아이템이 안 뜨면 정말 <laughs> 최악이에요. 지팡이가 뜨면 베스트인데 안돼. 지팡이, 이 지팡이라도 안 뜨면, 아 잠깐만, 이건 이거는 고민해봐야 돼. 둘 다 막상막하거든요. 지금 일 지팡이 없잖아. 이건 이거 할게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사실 저 상황에서 지팡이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갑옷이나 칼이 정말 안 떠야 돼요. 이렇게 갑옷 뜨면 사실 이런 판은 랭킹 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뭐 어설프게 넘기는 것보다 바들이 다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간혹 가다가 이렇게 주변의 딜러들한테, 마법 딜러한테 활 주시는 분들 계시던데 그러면 점수 안 나옵니다. 바들이 올인해야 돼요. 평타 쳐서 마나 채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마나는 바드리가 채워줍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아이템이 갑옷만 하나만 덜 나왔어도 재밌었을 텐데. 아직까지 좀 더 모읍시다. 골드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계속 모아야 돼요. 뭐가 나오려나? 아, 맛있겠다. 이것도 괜찮거든요? 아, 이것도 달달한데. 그래도 돌린다. 지팡이가, 삼지팡이가 뜰 것 같은 이 기분. 삼지팡이 윽, 끄, 끄 망한 겁니다. 벌 받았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벌을 받았어. 아까 그걸 골랐어야 되는데. 야, 지형 마음에 안 든다. 이럴 때 이제 바로 업그레이드 크게 가거든요. 누가 떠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기왕이면 뒷열 세 명이 뜨는 게 제일 좋고요. 아, 아, 안타깝구만. 자, 아이템이라도 잘 떠주기를 바라면서 뭐 이 정도면 조금 돈을 쓰면서 팔아버리고 이제 한 칸 더 늘릴 거예요. 한 칸 더 늘려서 바들이가 하나 더 있으면 좋거든요. 바들이 하나 더 늘릴게요. 다 필요 없어요. 요렇게 늘려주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바들이 아, 마음에 안 듭니다. 야, 바들이 하나 줘라. 이런 거 안 써요. 안 쓸 캐릭은 다 파는 겁니다. 이거 놀래라. 아주 좋소. 갑시다. 고. 십칠, 열일곱 번째 갑니다. 머릿수 많고 별 높다고 뭐 좋은 건 아니고요. 우선 별은 나중에 올려도 됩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쭉쭉 진행하다가 나중에 보스 직전에 세팅을 하시면 돼요. 참고로 잘 풀리면 이렇게 가도 이백오십 골드 이렇게 모을 수도 있어요. 지금 돈이 별로 안 모인 거거든요. 아, 이거 하나는 다른 바들이 줄게요. 음. 우선은 십구 스테이지 하나 더 갔다가 여기서 지팡이가 떠줘야 됩니다. 지팡이 안 뜨면 또 상처받아요. 떴죠? 지팡이 제작하기. 지팡이 지금 결국은 사지팡이 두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이 빌드로 갔을 때 지팡이 세 개 나와야 베스트인데 지금 이런 사렙 갑바 이런 거 나오면 이 판은 사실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리고 얘한테 밀어서 오렙 바들이 만들고 우선 자리 좀 잡을게요. 우선 얘는 빼놓고 자, 세팅을 하겠습니다. 애들을 조금 강화를 시켜야 돼요. 최소 육 성은 나와야 돼요. 오 성은 안됩니다. 육 성까지는 올라가야 돼. 얘들은 버리고 얘도 그리고 다 팔아버려! 얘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캐릭은 여러 마리를 때릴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과감하게 어설픈 애들은 다 팝니다. 그래서 골드 관리를 하셔야 돼요. 여기 와서 골드를 이제 아이템을 맞춰야 되니까, 아이템이래, 캐릭을 맞춰야 되니까 얘한테 공속 하나 주는 게 좋아요. 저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심해서. 자, 이쪽 빌드의 단점은 그게 안 돼. 캐릭이 몇 개 안 나와요. 캐릭을 많이 뽑는 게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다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 이게 좀 귀찮아요. 아, 이렇게 계속 맞춰주는 게. 이렇게 하면 육성까지 나오죠. 아까 책을 골랐으면 이제 져서 칠성 되면서 진짜 제대로 딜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얘 팔아버립니다. 얘 필요 없어요. 탱크 안 들고 다녀요. 여기 보면 기본 마나 삼십 퍼센트 있으니까 이걸 바드리를 줄 거예요. 그럼 바드리가 마나가 항상 평타 한 대만 치면 바로바로 스킬을 쓰겠죠? 저런 것도 전략입니다. 바드리가 아직 별이 하나가 부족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공속 이 정도 맞추고 양쪽에 바드리 서면 무한 스킬이 시작되는 거죠. 이제 남은 돈을 보니까 크게 높은 별까지 올라갈 방법이 없어서 둘 중에 잘 뜨는 애로 먼저 아이템 맞춰줄게요. 아이템이란다. 별을 맞출게요. 오호이, 둘 다 일성이야? 누가 먼저 이성을 가려나? 야, 이거 뭐야? <laughs> 동점인데? 어, 누가 먼저 뜨나? 야, 같이 뜬다고? <laughs> 야, 둘이 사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피곤하죠? 지금 얘 얼마짜리더라? 십육 원짜리 하면 진영 확장은 되는데 어차피 못 쓰네. 어, 이럴 때는 사실 비슷해요. 둘이 둘이 스킬들이 비슷해서. 그래도 드라코 쓸게요. 드라코 드라코 잡아주고 얘 팔아버리고. 음. 어차피 드라코 얘 이렙 못 올려요. 이거 끝난 거네 사실상. 자, 그러면 이 상태로 보스 잡고 그대로 다음 스테이지까지 진행할게요. 갑시다.
보스 잡아놓고 이 정도면 제 생각에 한 이십팔만에서 삼십만 정도는 안 나올까 그렇게 생각은 되는데 한번 지켜봅시다. 최소 이십오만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럼 출발하기 전에 바들이 서로 마나 채워주는 거 잘 보시고요. 갑시다! 지금 이 바들이 보면 평타 한 대 마나 차죠? 굉장히 괜찮은 겁니다. 그 다음에서 얘는 스킬밖에 안 쓰고 있어요. 지금 아이템이 잘 안 떠서 한 이십오만 정도 나올 것 같네. 맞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이템 잘 뜰 때까지 반복을 하시는 게 이제 뭐 랭킹 올라가는 답이죠. 이십오만이면 지금 랭킹으로는 이제 낮겠네요. 요 라인에 대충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영웅의 제단으로 플레이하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